안녕하세요. 릴리입니다. 어, 미국인들이 자주 쓰는 표현 number one. 물론이지 에 대해서 오늘 배울 거예요. You bet. You bet. 들어보셨어요? You는 당신이고 bet 이라는 건 내기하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you bet 하면 너가 내기한다 이런 뜻이죠. 그러니까 네가 내, 내기할 수만큼 물론 당연하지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가끔씩 이렇게도 말할 수 있어요. 음, 제가 thank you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이 you bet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. You bet. 뭐 당연하지. 뭐 당연한 거 아니야. 이거 뭐 도와준 건 아무것도 아니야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그러니까 뭐 어, 당연하지. 내가 뭐 너 나 나한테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뭐 이런다기보다는 그냥 내가 널 도와준 게 당연하지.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You bet. 그 다음에 또 absolutely 이런 말이 있거든요. 이런 표현. Absolutely. 발음은 absolute 하고 살짝 띄고 ly 하시는 거예요. 여기서 조심하시는 게 lutely 이렇게 발음하지 마시고요. 트 발음하지 말고 lut 하고 띄고 lut 해보세요. lut 그 다음 ly lut ly lut ly. 그래서 absolutely. 여기서 또 조심하셔야 되는 건 ab인데요. 그냥 ab 이렇게 말씀, 발음하지 마시고요. 제 입 모양 보세요. 에 이렇게 커지죠. 그래서 absolutely 이렇게 말씀하시면 발음하시면 돼요. 그래서 물론이지. 다 같이 해볼까요? You bet, you bet. 그 다음에 absolutely. 다 같이 absolutely. Thank you. Have a great day. Bye bye.